그리고 후춧가루거든요, 여러분. 후춧가루도 넣고 그리고 깻가루도 넣습니다.
오늘 우리 엄마가 오늘 북한 음식 감자 명태 매운탕을 만들었는데요. 어떤 맛일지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들도 궁금하시죠?
북한에서 먹던 맛이 나나요, 여러분?
네. 네.
오.
남아있어요.
음. 여러분, 이게 지금 그 명태를 사왔거든요? 근데 이게 사면서 다 이렇게 잘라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명태 한 마리를 사왔습니다. 오늘 명태탕을 끓일 건데요. 지금 명태를 손질해서 이게 비듬이 약간씩 있어가지고 이런 거를 칼로 이렇게 살살살살 긁어서 네, 비듬을 다 빼줄 거예요, 이거. 비위가 약하신 분들은 이 비듬을 못 먹으니까. 안녕하세요, 여러분. 북한 요리를 소개하는 북한뚝딱 김유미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네, 북한 요리인 감자 명태 매운탕을 끓여보도록 할 건데요. 어, 지금 날씨가 엄청 춥, 춥잖아요. 밖에 오늘도 나가보니까 엄청 춥더라고요. 그래서 어, 지금 이 날씨에 딱 좋은 거는 네, 아, 막 뜨끈뜨끈한 매운탕 이런 게 엄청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네, 북한 음식인 감자 명태 매운탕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네, 오늘 소개할 요리는요, 네, 북한 요리 감자 명태 매운탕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재료를 준비했거든요. 그래서 어, 명태가 이제 한 마리면 되겠더라고요. 명태가 이제 너무 살찌고 두 개가 나와서 명태가 한 팔백 그램 정도 들어가는데 한 마리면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명태를 준비했고요. 그리고 감자가 들어가고, 그리고 버섯, 고추, 쑥갓, 두부가 좀 들어가고, 또 이제 고추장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차근차근 네, 하나하나 어, 만드는 과정을 네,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아, 먼저 이제 명태를 먼저 끓여야 되니까 먼저 물부터 안 칠게요. 물을 안 쳤잖아요, 여러분. 물을 안 치고 그냥 안 치는 게 아니고 이제 명태 머리? 네, 명태 머리는 안 먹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먼저 명태 머리를 넣어서 네, 먼저 육수물처럼 이렇게 우려줄 거예요, 물을. 그래서 여기에 어, 명태 머리를 넣고 네, 국을 끓일 겁니다. 여기 명태 머리인데 판매하시는 분이 엄청 예쁘게 잘 잘라 주셔가지고 그래서 얘를 넣고 어, 같이 이제 한 이십 분 정도 끓일 거예요. 물이 끓는 동안 네, 이제 채소들을 다 썰어놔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 감자를 먼저 썰 들어갈게요, 여러분. 그래서 감자는 어, 노비가 삼 센티미터 정도, 그리고 두께는 네, 영 점 오 센티미터 되게 자르면 됩니다. 네, 감자를 썰어서 먼저 여기다 놔줄 거예요.
말 그대로 감자 명태 매운탕이라서 감자가 좀 많이 들어갑니다. 감자가 한 육백 그램 정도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어, 감자가 한 세 알 정도 되더라고요. 어, 그리고 이제 두부도 들어가는데요, 여러분. 두부도 네, 한 영 점 삼 센티미터 정도 되게 두부를 잘 자를 거예요. 네, 두부도 이렇게 잘라서 넣고요. 그리고 고추. 고추가 이제 맵게 하려면 청양고추를 넣으셔도 되는데, 어, 저는 이제 그 아이들이 먹어야 돼서 네, 청양고추를 안 넣고 맵지 않은 고추로 준비했습니다. 얘를 갈라서 먼저 씨를 뽑아야 되거든요. 네, 씨를 이렇게 뽑아줍니다. 그리고 고추는 먹기 좋은 크기로 그냥 썰어 놓으면 돼요. 고추는 이제 먹기 좋은 크기로 썹니다. 이렇게. 버섯은 두부 크기로 또 잘라요. 그리고 여러분 양파는요, 양파도 이제 두부 크기로 그냥 썰어주면 돼요. 여러분 이 명태 감자탕은요, 눈 건강에도 좋고 또 이제 숙취에도 좋거든요. 막 술을 먹고 막 이렇게 엄청 이제 머리가 아프거나 막 이럴 때도 정말, 어, 이 해장국을 먹으면 정말 완전 머리가 맑아지고 정말 좋거든요. 명태머리를 넣고 끓이면 이렇게 그 끓어 얼으면서 이제 고, 거품이 생기거든요. 이런, 네, 이런 거품이 생기면 이런 거는 이렇게 걷어줍니다. 이런 걸 걷어줘야 이게 또 노폐물이기 때문에 명태에서는 그래서 이런 걸 걷어줘야 또 이제 쫑한 맛이 나고 또 더 맛이 좋죠. 그리고 그리고 파는 이제 송송 채쳐주면 됩니다. 이렇게 길게 해서 얘를 송송 채쳐주면 되거든요. 이렇게. 네, 파는 이렇게 채쳐주고요. 그리고 그리고 마늘은 네, 탕쳐줍니다. 그냥. 여러분이 국물이 지금 이십 분 다 끓었거든요. 그래서 어, 끓었을 때는 이제 명태 머리를 건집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감자랑 썰어 놓은 게 있잖아요. 그래서 감자를 넣을 거예요. 여기 감자를 넣고 살살 감자를 넣고 또 여기 양파 있잖아요, 여러분. 네, 양파를 또 넣습니다. 여기 양파를 넣고, 그리고 이게 고추장, 이게 고추장인데 네, 넣어서 여기 이제 풀어줄 겁니다. 여기 네, 장을 이렇게 풀어서 여기다 넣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명태 토막, 네, 나머지 명태 토막 있잖아요. 그래서 명태 토막을 또 넣을 겁니다. 여기 네, 이렇게 넣고 이제 끓여주면 돼요. 그리고 여러분 쑥가스 또 썰어놔야 돼요. 쑥가스 썰 겁니다. 쑥갓도 썰어놓거든요. 이렇게. 여러분 지금 이게 한 김 끓어 올랐거든요. 이렇게 끓어 오르면 거품이 생겨요, 위에서. 그래서 이럴 때는 네, 거품을 살짝 걷어줘야 돼요, 여러분. 아, 냄새 좋다, 막. 냄새가 막 엄청 구수한 냄새가 막 올라오고 있어요, 여러분. 거품을 걷어줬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이제 여기에 버섯이랑 고추랑 들어갑니다, 여기.
네, 버섯이랑 고추랑 네, 두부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쑥갓도 함께 넣거든요. 그래서 쑥갓도 여기다 넣습니다. 아우, 냄새 엄청 좋다. 이렇게 하고 끓여주면 돼요, 여러분. 아, 냄새 좋다. 냄새가 완전 장난 아니에요, 막. 엄청 막 구수한 냄새가 지금 진동하고 있습니다. 너무 쉽죠, 여러분? 감자, 명태, 매운탕 끓이는 게, 네, 그냥 쉽습니다, 이렇게. 근데 명태가, 어, 정말 이제 우리나라에서 보니까 명태가 엄청 싸더라고요. 두 마리에 오천 원인가? 육천 원인가 이렇게 주더라고요. 그래서 와, 되게 명태가 엄청 싸다 막 그랬어요, 제가. 이게 이제 이렇게 보면 이제 그 감자랑 두부랑 이제 명태랑 다 익었잖아요. 그러면 소금, 여기에 후춧가루, 깻가루, 네, 다 넣습니다. 소금을 넣고 여기에 그리고 후춧가루거든요, 여러분. 후춧가루도 넣고 그리고 깻가루도 넣습니다. 네, 깻가루도 넣고 그리고 여기에 이제 파를 넣어요. 다진 파, 그리고 다진 마늘. 마늘 다져놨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넣어줍니다, 여기다. 아, 맛있겠다. 아, 냄새가 엄청 장난 아니다, 완전. 이게 또 취향에 맞게끔 또 빨갛게 해드시고 싶은 분들은 또 빨갛게 해드시면 돼요. 간을 보면서 간이 맞다 싶으면 어, 간 조절을 하면 돼요. 좀 싱거우면 소금을 좀 더 치시고요. Good. 여러분, 이게 원래 고추장을 넣어서 이렇게 새, 물이 새빨, 새빨갛게 해가지고 좀 약간 매콤하면서 좀 맵게 올볼볼하게 이렇게 끓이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그 시식을 하시는 분들이 어 이제 매운 거를 잘 못 드시니까 약간 이제 맵지 않게, 그냥 맵지 않게 끓였어요. 그래서 어 집에서 가정에서 해 드시는 거는 고추장을 풀어서 이제 그 청양고추를 이렇게 넣어서 좀 약한 매콤하고 이제 얼큰하게, 네, 이렇게 끓여 드시면 정말 맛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이들 때문에, 네, 그냥 맵지 않게 그냥 살짝만, 네, 끓였습니다. 자, 여러분 드디어 네, 시식가님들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시식가님들 들어오세요. 자, 시식을 해보시겠습니다.
네.
오늘 시식할 음식은요, 북한에서 먹던 감자 명태 매운탕입니다.
아, 그, 제가 북한에서 먹어봤던 음식이에요.
어, 감자 명태 매운탕을 어, 매, 원래 맵게 끓여야 되는데 시식가님들이 매울까봐 어, 엄마가 맵지 않게 끓였어요.
저, 저 안 매운데요?
그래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드셔보시지도 않고 어떻게 안 매운지 아세요?
어...
자, 시청자, 시청자님들께 우리 시식가님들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시식을 맡으러 온 하윤입니다.
지우입니다.
오늘 우리 엄마가 오늘 북한 음식 감자 명태 매운탕을 만들었는데요. 어떤 맛일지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들도 궁금하시죠? 저희가 시식을 해서 맛의 평가를 내리겠습니다. 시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해볼까요?
네.
아, 잠시만요. 제가 또 드릴게요, 시식가님들. 이게 두부랑 아, 고기, 그리고 감자.
지은님, 어떤 맛일지 정말 기대가 되시죠?
네.
그럼 먹어볼까요?
네. 잘 만들었는데요? 맵습니다.
매워요?
네.
음, 지은님 맛을 잘못 느낀 것 같은데요? 후추를 모르시나요?
<laughs> 제가 후추는 어디 나라의 것에서 만들어졌는지 몰라가지고요.
후추는 음식을 만들 때 넣는 소금이랑 설탕 뭐 그런 거랑 비슷한 것들이에요.
아, 그래요?
지은님 어떤 맛이 드세요?
아니, 아니 두부가 싱거워요.
두부가 싱겁다고요? 두부는 원래 싱거운 거 아니에요?
음,
저는 국물이랑 같이 떠서 먹어봐서 싱겁지가 않았는데.
북한에서 먹던 맛이 나나요, 여러분?
네,
네.
오,
남아있어요.
맛을 평가해주세요. 계란 드시기만 하면 시청자님들께서 오래 지금 기다리고 계시거든요. 도대체 맛이 어떨까 이렇게 궁금해서 지금 네, 지금 시식가님들을 지금 바라보고 계세요, 시청자님들께서. 근데 이야기는 안 하고 계란 드시기만 하면 시청자님들은 너무 배고프죠. 평가를 내고 네, 식사를 마저 할, 할까요, 우리?
네, 그러면 얘기, 어떤 맛인지 얘기를 할게요. 어, 약간 후추 맛이 좀 강하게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음, 정말 맛있어요.
저도요.
지은님이 두부가 싱겁다 했는데 국물과 같이 떠먹어야지 간이 맞죠. 제 맛이거든요.
맛있어요.
오늘 점수 평가를 바랍니다.
저는 십 점 만점에 십 점.
백 점이요.
정말요?
네.
저는 십 점 만점에 십 점.
어, 지효님은 두부가 싱겁다고 하셨는데 괜찮으세요?
아, 그거 아니면 국물이랑 먹으니까
네, 간이 맞아요?
음, 맛고 맛있어가지고요.
네. 그래요? 아, 맛있어요? 그러니까 지효님이 저렇게
나 누나보, 누나보다 더 많이 먹는 것 같아요.
그래요? 그럼 맛있다는 얘기죠?
네. 네. 그리고 이거 십 점 만점에 십 점.
오. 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시청자님들께 네, 맛이 어땠어요? 이야기를 해주시고요. 우리 시식을 마치도록 할까요?
네.
네.
자, 지효님 그만 드시고.
<laughs> 너무 맛있어서 많이 먹는 것 같은데요? 엄마 음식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너무 맛있어가지고 최고의 등급을 줬습니다.
엄마, 엄마가 해준 음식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백 점을 줬습니다. 다음에도 저희 엄마가 해주는 음식을 먹어보는 게 너무 기대가 돼요.
저는 음, 바깥에서 가게에서 먹는 것보다 엄마 음식이 맛있고 어, 평생 평생 이걸 먹을 수 없, 점점 가면서 먹을 수 없어지면은 시, 어, 저 슬플 것 같은 느낌이 납니다.
그럼 여기서 시식을 마치겠습니다.
이 시식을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시간에 만나요.